보이길래.
가자.
여기까지가 아이스크림이래. 여기까지가 아이스크림이래. 아이스크림 양도 많네.
니도 먹어봐.
싫어.
아, 한 번만 먹어봐.
와, 아이스크림.
바닐라잖아. 신기하잖아. 그래. 모르지, 뭔지.
어.
아, 쌓이는 거야? 쌓는 거야?
어.
첨트르시카.
너무 이쁘다.
배열해 놓는 거 아닌가?
너무 이쁘잖아, 이거. 다 있다.
쓰리디 프린터 아니야?
경주. 어, 그런 거 같아.
쓰리디 프린터지.
여기 다 있다.
뭐가?
경주, 경주가. 이게 토함산.
아. 아, 저기다! 오, 시원하게 하다.
이거 그거잖아. 비행기.
자.
어, 꽃이다.
그냥 같이 먹어야 되네.
음, 야채 같이 먹어야지.
응.
같이 먹는 이유가 있어, 야채는.
나 먹어야겠다.
맛없어?
응?
맛있어.
맛있다,
잠깐, 잠깐. 자.
전부 다 정품이래, 이거.
건들지 마, 많이.
건들지 마. 이거 어떻게 하고? 니 먹어라.
배부른 것 같아.
아, 성황 키우는 개 닮았다.
가자. 달라.
비슷하게 생겼다.
괴롭히는 거잖아. 우와.
옛날에 사람들이
날씨 미쳤다. 가자.
그렇게 또, 맞지?
나 죽겠다는 건 아닌데 또 좀 힘드네.
어.
커피 맛있나요? 우리는 아침에 오자마자 커피만 두 잔 짠.
너무 작았어, 그 집. 맨날 이만한 거 먹다가.
아, 근데 두 번 짝 하니까 없어지.
어. 아, 근데 커피는 맛있었어. 빵도.
아, 두 개 좀 저쪽에다가. 응.
아, 너무 빡신데? 어, 배터리. 어.
어.
몇 명이나.
이쁘다.
어. 와, 드디어 들어왔다. 어떻게 해야 되는 건데?
일단 설명을 들어봐야지.
반갑다리?
반갑다리 하고 왔나?
응.
<clears throat> 갔다 올게.
안 맞춰도 딱 맞게 돼 있다. 그 재밌더라. 일, 이 편 다 봤, 일, 이 편 봐야 되더만. <laughs> 점심시간에 볼 게 없어가지고. 요래 가지고
아니, 니 별로 관심 없는 것 같아갖고. <laughs>
요렇게 얹어서
비비지 말고.
그렇게 먹으면 어떨까?
응.
나올 때까지.
맛있다.
와.
콩나물. 그것도 괜찮았을 것 같아.
음. 아, 너무 맛있는데?
여기 한번 보이나.
음. 날씨가 또 좋다이. 좋은 거지.
어우, 심지어 날씨가 좋아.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, 또 그렇게 덥지도 않았어.
좀 덜 더웠으면 좋- 많이 더웠지.
아닌데?
그건 아니지.
또 그렇게 덥지도 않아.
그것은 아니지.
그게 나가서 숨이 턱 막힌다 이 정도가 아니었잖아.
지우지 못하고 있어. 전화기 들고 한참을 서서 널 생각하네. 바보처럼 안개처럼 사라져가 다시 모두 끝이란 날 함께한 추억 모두 흘려. 두 눈을 바라보며 슬픈 그대 얼굴 생각이 나. 고개 숙이네 눈물을 흘려 아무 말 할 수가 없지만 난 너를 사랑해. 세상은 너뿐이야. 소리쳐 부르지 마. 저 해없는 너만 붉게 타는데 날개를 활짝 펴고 세상을 자유롭게 날 거야. 노래하며 춤추는 날개를 활짝 펴고 세상을 자유롭게 날 거야. 노래하며 춤추는 우리도 언젠가 인수연 노래처럼 헤엄쳐 두려움 없이 넓은 세상 살아갈 수 있길 그런 사람이기. 상처받지 마. 이제는 울지 마. 웃어봐.